안녕하세요, 종이전설입니다. 오늘은 메가 갸라도스를 접어볼 거예요. 제가 오늘 포켓몬빵, 메타몽빵이랑 디그다빵을 다 먹어봤는데 디그다빵은 엄마랑 뭐 나눠 먹었고요. 그래서 띠부실이 나왔습니다. 띠부실은 요거 두 개인데요. 찌리리공하고 갸라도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갸라도스를 진화형으로 제가 만들고 싶은 거예요. 메가 진화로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메가 갸라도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노란색 색종이 한 장, 그 다음 진한 파란색 색종이 3장이 필요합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장은 지워요. 일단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에이스번 있죠? 에이스번 할 때 여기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 이런 거 붙여주면 돼요. 엄마가 이거 붙여줬어요. 이거 이런 다이아몬드 같은 이런 거 붙여주면 에이스번 느낌이 나요. 터보면 에이스번 느낌. 네, 일단 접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갸라도스도 마찬가지로 위에 뭐 해줄 거예요. 위에 얘처럼 이런 거 해줄 거예요. 이런 노란색 붙여줄 거예요. 종이로. 그런데 그거는 부모님이나 부모님한테 해달라고 하면 돼요. 좀 제가 쉽게 그런 건 할 수 있어서 일단 이렇게 접어주고 뒤에서 에이스번은 좀 제가 멋져서 올린 거고, 구독자가 10명 되면 말씀드렸죠. 저번 에이스번 때 말씀드렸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이걸 잘 맞추는 방법은 그냥 여기 딱 파란색 선에 딱 맞춰보세요. 그 다음 이걸 누른 다음 딱 이걸 해주세요. 그 다음 짜자자자자자자자자 여기도 짜자자자자자자. 그런데 여기 이게 좀 눌리면서 여기를 조금씩 맞춰주면 될 거예요. 잠깐만요. 네, 됐습니다. 이쪽도 똑같이.
네, 일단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됐으면 이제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파란색이 보이게 접어주세요. 요즘 왜 이제 거의 3월달이나 2월달부터 뭐 다른 걸 해보겠습니다. 어떤 시리즈냐면 배틀 시리즈. 조금 좀 멋진 미니카들이 배틀을 하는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미니카들이 튕기는 것도 할 거예요. 미니카들을 튕기는 것도 가끔 올릴 거예요. 에이스번도 지금 한번 튕겨보겠습니다. 빵! 가긴 가네, 에이스번이. 됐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도 똑같이. 혹시 피카츄 영상이 마음에 들으면 제가 피카츄 말고 라이츄 영상도 올려줄 수 있어요. 뭐 구독자가 10명 되면 라이츄를 접을 게 아니라서 이제 구독자 10명 된 거에서 조금 비밀 미니카를 한번 접고, 그 다음 이제 비밀 미니카 접은 다음, 그 다음 이제 라이츄를 한번 접어볼게요. 그리고 제가 팬텀을 접은다고 하셨잖아요. 아쉽게도 팬텀은 제가 거의 제 생각엔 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다음번에 하기로 했습니다. 다음번에 시간 되면. 네, 죄송합니다. 갸라도스가 그런데 더 멋질 것 같지 않아요? 생각으로는. 이렇게 다 여기도 접었고 여기도 접고 여기도 접고 이런 <coughs> 목이 좀 심해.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쉽게 하는 팁은 딱 여기만 잡고 이렇게 해주면 바로 돼요. 그래서 두 개씩 이렇게 해주면 일단 꾹꾹 눌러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 한꺼번에 여기랑 여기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랑 여기를 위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여기도 거의 요쯤 올려주세요. 그 다음 여기부터 좀 한번 접어볼게요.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한 다음 벌써 이거 하는데 곧 7분쯤이 지났습니다. 그래도 시간은 좀 많이 남았네요. 제가 리자몽 영상은 흑자몽 영상이랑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색깔은 주황색, 빨간색, 초록색은 똑같은데 주황색 세 장 좀 준비해줬으면 됩니다. 한 장만. 그래도 리자몽이 멋지게 멋지죠. 거다이맥스 리자몽이랑 똑같이 만들면 되는데 거의 이런 사이즈, 이걸 주황색 사이즈로 주고 하면 될 겁니다. 이런 색종이 주황색, 이런 색종인데 주황색입니다. 이 주황색 색종이, 그냥 색종이. 이번에는 조금 여기서 다릅니다. 일단 여기 있잖아요. 갸라도스는 여기서 얘를 앞으로 이렇게 뭐 접는 게 아니라 뒤로 역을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해서 조금 각도를 잡아줄 거예요. 왜냐면은 이렇게 하는 게 좀 좋아요. 그 다음 다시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좀 더 선이 구부러질 수도 있어요. 이걸 어쨌든 똑같이 하는 건 맞아요. 여기서 조금 다르다고 했어요.
봐봐, 그럼 이렇게 좀 뾰족하잖아요. 좀 안 뾰족한 분도 있겠지만 뭐 그래도 성공하신 겁니다. 여기까지 성공한 거. 1단계가 이제 성공된 건 아니에요. 메가 갸라도스 진짜 기대되네요. 완성된 모습. 여기는 그냥 이렇게 해도 돼요. 그 다음 펴 펼쳐주세요. 여기도 펼쳐주세요. 여기 공간은 마음대로 해도 돼요. 저는 여기로 고르겠습니다. 여기도 저번처럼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일단 이걸 위로 올려주고 있어요. 그 다음 이걸 또 여기로 아래로 내려준 다음 위로 올려주면 이 정도쯤 되잖아요. 딱 이렇게 여기. 그때 여기 펼쳐주세요. 여기 이 부분을 펼쳐주고 요 날개를 이 부분 안에 넣어줄게요. 잠깐만요. 이게 이걸 좀 이 정도만 조금만 넣어주면 됩니다. 아니면은 이걸 뒤로 넣어줘도 돼요. 그냥 잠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게 해주세요. 그 다음 이걸 바로 뒤에 넣어주면 좀 쉽게 끝날 수도 있어요. 다 다르게 뭐 접어도 돼요. 저처럼 접지 말아도 되고. 안으로 이걸 넣어주세요. 그런데 잘 안 넣어지면 아예 뒤로 뒤집어서 안으로 딱 넣으세요. 조금만 이렇게 접어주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가 완성되었습니다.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좀 여기 남잖아요. 이 부분은 그냥 좀 이 부분, 아, 이렇게가 아니지. 일단 이렇게 한 다음 그냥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 이렇게 해주면 좀 여기를 접어주면 한쪽이 일단 완성되었네요. 여기도 조금만 접어주면 네, 이제 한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도 좀 제가 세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여기 진짜 여기 있잖아요. 여기서 이걸 아래로 한번 접어주세요. 그 다음 위로 한번 더 접어주고요.
거의 얘랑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요 선이랑 맞게, 요 선이랑 여기 이 선이랑 맞게 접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 또 다시 접어줄 건데 요거는 거의 이 정도, 어느 정도냐면 거의 이 정도쯤 하면 돼. 이 정도쯤으로 이렇게 아래로 내려줍니다. 요것도 이렇게 딱. 그 다음 여기랑 똑같이 하려면 좀 다른데 그냥 여기를 조금만 접어줘도 돼요. 너무 많이 접지 말고 이렇게 조금만 접어줘도 됩니다. 그 다음 여기서 남은 부분 두 개 있잖아요. 이렇게 뾰족한 점 두 개, 이 점 두 개를 여기도 안쪽, 여기도 안쪽. 그러면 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이걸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면, 잠깐만요. 이게 좀 어렵습니다. 이 부분이 거의 몸통 할 때 좀 어려운 거예요. 몸통 할 때 이 부분을 잘 접어줘야 좀 잘 돼요. 네, 그 다음 다 됐으면 접어주세요. 저도 다 됐습니다. 잠깐만요. 일단 이 상태에서 좀 제가 많이 접을게요. 됐습니다. 네, 그럼 뒤에서 이걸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서 좀 다릅니다. 여기서 조금 달라요. 이렇게 일단 접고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을 아래로 내려줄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는 접고 여기 이걸 아래로 내려줄 거예요. 이걸 아래로 내려주면 여기서 봤을 때 상어 느낌이 더 나게 할 때 이걸 일단 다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은 한쪽을 이렇게 접은 다음 안쪽으로 이걸 접은 다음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조금만. 그 다음 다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럼 좀 상어 느낌이 난 느낌이죠. 거의 여기 안에 좀 잘 끼울 수 있게 해준 건데, 네, 됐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갸라도스 윗부분이, 메가 갸라도스 윗부분이 완성되었습니다. 쉽죠? 그럼 얘는 안녕. 그리고 두 번째 장을 준비해주세요.
두 번째 장은 이렇게 띠부띠부실 있습니다. 1110 말고 얘가 피카츄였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갸라도스가 나와서 다행이에요. 그것도 행운이라고 해요. 왜냐면은 제가 띠부실 중 갸라도스 같은 이런 게 나온 적도 없거든요. 얘랑 얘처럼 강한 게 나오죠. 네, 이 정도입니다. 딱 이 정도에서 맞추면 좀 됐어요. 네, 그럼 됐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서 이걸 이 가운데 선에 맞춰 접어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다 접고 제가 좀 잘 나는 비행기 방법도, 잘 나는 비행기도 한번 접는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그거는 좀 쉬워요. 또 그런 것도 있는데 무슨 작은 거입니다. 작은 종이 비행기 접기도 한번 시간 되면 가르쳐 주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됐으면 여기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보니까 파란색 네모랑 하얀색 네모 같죠. 그런데 사실은 아니에요. 그냥 그대로일 뿐입니다. 뭐 말해도. 일단 미리 가겠습니다. 이 편에서 만나면 안녕.